자, 좋은 아침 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누구세요?
안녕, 일어나니? 잘 잤어?
잠은 잘 잤는데.
그래. 나는 TNT 요정이라고 해. 안녕.
TNT의 요정이요. 그냥 TNT의 변태인데요.
내가 좀 화끈하게 섹시하지.
오지 마세요.
자기 일로와.
문 닫아, 문 닫아. 여긴 안전해.
우리 자기 쑥스러움이 많은 친구구나.
우리 TNT 더러움이 많은 친구구나. <laughs>
아무튼 그래서 내가 TNT 요정이잖아. 근데 내가 장난 삼아서 너희 집 아래다 10만 개의 TNT를 박아놨지 뭐야.
네. TNT 10만 개.
여기를 파고 저기를 파봐도 다 TNT밖에 없을 거야.
아니, 왜 이렇게 무슨 소리야? 어떻게 TNT가 있대? 여기도 TNT. 여기도 TNT. Oh my god, 진짜 10만 개예요?
그럼 아주 얄짤없이 10만 개지.
그 10만 개를 왜 심어놨어요?
재밌으니까.
이런 사이코 같은 인간! 아이, 변태 사이코야, 변태 사이코.
그래서 말이야, 내가 너한테 게임을 할 거야.
예?
여기 있는 TNT 10만 개를 다 캐서 여기 구멍으로 오늘 안에 못 넣으면은 난 이 10만 개를 다 터트려 버릴 거야.
네. 안 돼요!
시간 없어. 안 해?
해야 돼.
화이팅!
하나, 에!
화이팅!
잠깐만, 왜 TNT 숫자가 점점 두 배로 늘어간, 어? 뭐라? 뭔가 이상한데요, TNT가?
열심히 해봐.
오! 10만 개가 넘을 것 같은데, 잠깐만, 이거 아이템 창 꽉 찼다. 이거 오지게 물려. 저기요!
어?
그거 보고만 있지 말고 좀 도와주세요.
그래. 10만 개 혼자 캐기 힘드니까.
예. 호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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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호짜. 다 캤어요? 아, 이거 TNT 한 번에 다 캐면 어떡해요?
아, 열심히 캐고 있어.
렉 걸려, 렉 걸려.
우와!
뭐, 뿡뿡뿡 거리잖아. 빨리 먹어, 빨리 먹어.
롤롤롤롤롤.
<laughs> 아니, 아이템 창이 부족해. 왜 이렇게 TNT가 많아? 10만 개 넘겠는데요, 아저씨?
왜 그럴까? 난 모르겠다.
TNT의 요정이라면서요.
에헤, 모든 걸 알고 있진 않단다.
미치겠네, 이거. 어때요? <laughs> 너무, 너무 힘들어요. 아, 손가락 아파.
아이고, 나 요정의 힘을 다했으니까 나머지는 너가 열심히 해.
아, 에? 에?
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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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
아니, 왜 이렇게 수명이 짧아? 아, 미치겠네. 아, 이 TNT 이거 다 어떻게 처리해? 아, 뭐야. 아직도 다 안 먹어졌네. 아직 캐지도 않았네.
아이고, 힘들다.
빨리 가서 캐요. 빨리 가서. 빨리 가서 캐요. 아, 미치겠네.
난 왜 이걸 하고 있지? 아, 나한테 버리면 어떡해!
아, 걸렸다.
야, 너 자꾸 나한테 넣지 마.
아, 빨리 버려주세요. 아, 사고 쳐놓고 나한테 다 치우래, 이거.
아, 정말.
아, 뭐야. 아직도 이 한 덩이를 못 먹었어. 미치겠네. 얼마나 설치해놓은 거야, 이 사람. 아.
아마 이게 다 터지면 지구가 멸망할 거야.
지구가 아니라 제 컴퓨터가, 아니 우리 집이 터질 것 같은데요. 내 유튜브가 터지지 않을까?
그럼 계정은 나한테 넘기고
뭘 계정을 넘겨요?
기회를 틈타서
아, 이상한 짓거리 하지 마.
오, 예.
내 자식과 토끼.
아직도 안 먹어졌어. 아직도 안 먹어졌어.
한덩이가 안 사라져.
<laughs> 손가락 아파, 손가락 아파, 손가락 아파. 아, 손가락 아파. 예, 얼마 안 남았어. 얼마 안 남았어.
이 자식.
얼마 안 남았어. 예, 예. 됐어, 됐어. 한 덩이 사라졌어. 나머지 한 덩이 남았어.
이 자식, 내 뒤에는 눈이 달렸다.
어? 어? <laughs> 아니, 뭐 하는 거야?
아이, 걸렸다.
<laughs>
자연스러운 눈.
잠깐만요, 아저씨.
에?
이 정도면 TNT 10만 개는 충분히 버리지 않았을까요?
이상하다. 분명 저기 위에는 27개밖에 안 심었는데 왜 이렇게 많이 나오지?
이거 왜 안 사라지냐고. 미치겠네.
TNT의 신님이 축복을 내렸나봐.
오, 너무 많아요. 다 했다. 잠깐만, 왜 TNT가 또 들어오냐, 이거? 야!
아!
야! 아!
해가 지고 있어.
아, 됐다, 됐다. 잠깐만.
붙일까 말까,
뭐 하는 거야, 뭐 하는 거야, 뭐 하는 거야? 잠깐만, 이거 발판을 움직이는 거잖아. Redstone, 잠깐만. 이거 작동했는데?
왜?
작동했잖아요!
용사요. 자네는 이 세상을 지킨 용사예요.
뭐 말도 안 되는, 아니. <laughs> 그럼 이제 뭐 해요?
저기 버린 거 보이죠?
예, 저거요.
히히.
예? 뭐야, 왜 그래?
5초 안에 이걸 다 먹지 않으면 부숴버리겠어.
예, 먹어, 먹어, 먹어. 잠깐, 아이템 창이 가득 찼는데. 이거 어떡해, 이거!
3.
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잠깐만, 이것도 TNT잖아. 도망. TNT 10만 개가.
잘 가, 용사!
게임 모드, 게임 모드, 게임 모드. 야, 렉 걸리는 거 아니야, 이거? 렉 걸리는 거 아니야? 게임 모드 썼어, 일단 게임 모드 썼어. 컴퓨터 어떡할 거야? 어?
파이팅!
터지나? 아무 효과가 없었나? 오, 효과 없었는데, 잠깐만!
에이?
불 붙이면 어떡해! 아, 이거 진짜, 이거 절대로 터진다, 이거는.
어?
아무 일도 없었다. 안 터지는데? 아, 이거 렉이 너무 많이 걸려서 안 터지는 건가? 게이드가 아니야, 이거? 잠깐만! 아, 게이드! 안 터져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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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 이것도 보실래요?